마녀, 워너브러더스 코리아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조재영 기자는 박훈정 감독. 위, 마녀, 가, 탐정, 리턴즈, 탐정2를 밀어내고 박스오피스 1위로 올라섰다. 29일 영화진흥위원회 영화관 입장권 통합전산망에 따르면 지난 27일 개봉 한 마녀는 전날 94,400명을 불러들이며 1위를 차지했다. 탐정2는 68,142명을 동원해 2위로 밀려났다. 누적 관객 수는 241만 525명. 마녀, 워너브러더스 코리아 제공, 마녀는 보호시설을 탈출해 노부부 밑 에서 자란 한 여고생을 둘러싼 음모와 비밀을 그린 미스터리 액션이다. 개봉 후 관객들 사이에서 강렬한 액션과 주연을 맡은 신인 김다미의 연기에 대한 호평이 쏟아지고 있다. 15세 관람가이지만 폭력 묘사 수위가 높은 편이어서 가족 관객이 많이 몰리는 주말에는 탐정2와 치열한 선두 다툼을 벌일 전망된다. 탐정2 도 15세 관람가다. 허스토리, 뉴제공, 일본 정부를 상대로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의 법정 투쟁기를 그린 허스토리는 25,789명이 관람해 3위에 올랐다. 2015년 개봉한 시카리오, 암살자의 도시 의 후속작인 시카리 5, 에이 오브 솔다도는 2만 54명을 추가하며 4위를 기록했다. 5위에 오른 쥬라기 월드, 폴른 킹덤, 누적 관객은 541만 5,797명으로 늘었다. 올해 국내 개봉작 가운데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에 이어 두 번째로 높은 흥행 기록이다. 오션스 8, 미드나잇 선, 독전, 여중생 A, 빅샤크, 매직 체인지 등은 6에서 10위에 각각 오르며 주말 관객을 맞을 채비를 하고 있다. fusionjc@yna.co.kr 2018년 6월 29일 8시 15분 송고.